이번 매물은 의정부시 호원동에 위치한 테라스를 품은 신축빌라 3룸입니다. 현관엔 신발장과 중문, 일괄 소등키가 보이고요. 내부에 들어서면 화이트톤의 대형 거실이 보입니다. 바닥재는 대리석 소재인 폴리싱 타일로 마감하였고요. 아트홀 역시 대리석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입니다. 다음은 거실과 마주보는 대형 주방입니다. 주방 창문, 냉장고 2대 자리, 식탁 자리 등 아파트 주방에서 볼 수 있는 대형 사이즈고요. 투톤 컬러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 베란다가 있어 동선도 너무 좋으며 베란다 한켠에 붙박이장을 설치했습니다. 다음은 샤워부스가 설치된 메인 욕실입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 걱정도 없습니다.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자녀방으로 쓰기 충분한 크기고요. 비슷한 크기의 두 번째 방엔 외부 테라스와 연결되는 통창이 설치되어 있으며 방부목 데크를 시공한 외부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안방입니다. 화사한 올 화이트 톤의 넓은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파우더룸과 부부 욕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해당 현장은 최저 3억 3천대부터 있으며 최저 실입주금 8천만원부터 입주 가능합니다. 망월사역 도보 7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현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실 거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